고양이과 맞아요? 아, 그래. 알았어. 네오도 만져줄게. 아, 쪼꼬미도 만져줄게. 어. 손. 손을 주세요. 손을 주세요. 손을 주세요. 털공은 어떻게 했어요? 네? 털공은 어떻게 하셨죠? 대답하세요. 털공 어떻게 하셨어요? 털공 어딨어? 여기 있네. 털공 원해요? 털공 원해요? 네오 털공을 원해요? 꼬미도 올라와요. 올라와봐. 돼지도 올라올 수 있어. 그렇지. 해봐. 할 수 있어. 오이! 올라왔어. 네오, 왜? 밖에 나갈 거야? 나갈 거야? 자, 깃털놀이 시간이에요. 자, 밖으로 나가요. 깃털하고 놉시다. 밖으로 나갑시다.
새 거네?
네, 새 거 꺼냈어요.
와, 이것도 만져보네.
아이고, 아이고, 좋아요. 네오 이쪽으로 한번 오세요. 네오 한번. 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쪼꼬미 한번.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냄새 맡아봐, 쪼꼬미. 털 냄새 어떤지 봐봐.